자, 다음 엄마 등산 사진에 찍힌 이상한 여자. 문제 없어 보이죠 지금은? 이분이 이상한 건가? 예전에 어떤 타 사이트 게시판에 올라온 글이었는데 엄마 빨간 옷이 친구들이랑 등산 가서 사진 찍었었는데 이상한 게 찍혔다고 쓴 글이었는데, 아 는데 는데 씨. 흰옷 입은 저 여자분 뒤로 그냥 잤는데 꿈꾸다 귀신 봄. 귀신이라면 귀신 얼굴은 왜 가림? 주작은 아닐지 몰라도 주작처럼 느껴지는 짐. 가린 거 아니야? 확대해서 봐? 어? 아, 이 사람 얘기한 거였어?
야, 나 한 개도 안 무섭다. 야, 한 개도 안 무서워. 하나도 안 무서워. 절대 안 무서워. 절대 안 무서워.
저런 바위산에서 사고나면 얼굴이 저런 식으로 박살나는 경우가 많음. 자님의 게시글 돋보기. 년아 닉네임 진짜 아우씨. 어, 나는 당연히 이분 얘기하는 줄 알았거든? 이분이 모르는 사람이었다고?
절대로 안 무서워. 절대로.
뭔 사진 찍고 싶었나보다 야. 살짝 근데 부활 표지 같은데요?